말랑말랑 찹쌀떡 같은 발, 살랑살랑대는 꼬리, 그리고 빠져들게 하는 파란 눈망울. 세상 어디에도 없을 것 같은 순하디 순한 고양이 망무. 하지만 입양 일주일 만에 본색이 드러났다?
너무 온순했죠. 우리가 착각한 것 같다.
내가 이 구역을 접수하러 왔다냐. 호시탐탐 24시간 누나들만 노린다. 피해봤자 모두 망무 발바닥 안. 아무도 녀석을 말릴 수 없다. 누나들 데려오라옹. 누나들을 못살게 구는 막무가내 막내냥 망무를 만나러 가볼까요? 막내 고양이 때문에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다는 이댁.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집사님 반갑습니다. 마중 나온 냥이도 있네요.
저 오늘 주인공은 어디 있어요?
네, 오늘 주인공 여기 망무입니다. 망무야, 저기 봐봐. 망무.
아, 네가 망무구나. 순둥순둥한 표정이 아주 귀여운데?
망무.
망무는 처음 만난 제작진이 낯설지 않은 모양.
사람이랑 친화력 되게 좋나 봐요.
네, 처음 봤을 때도 사람을 무서워하진 않았어요. 수염아, 짱아.
망무에겐 누나 냥이가 둘 있는데요. 낯선 사람의 방문에 벌써 호다닥 숨어버렸답니다.
여기 보이는데 <laughs> 털밖에 안 보여요. 얘가 짱이 첫째고요.
아이고, 얼굴 보기 힘들다.
수염아, 여기 사이요.
아주 깊숙이도 숨었네요. 얘들아, 예쁜 얼굴 좀 제대로 보자. 잠시 후 경계가 풀리고 슬그머니 함께 나온 누나들. 이제 제대로 소개해볼까요? 먼저 풍성한 털이 매력적인 첫째 누나 짱이. 다음은 코밑 무늬가 돋보이는 둘째 누나 수염입니다. 너희도 만나서 반가워?
짱이랑 수염이는 항상 천사 같아요, 둘이 보면. 이렇게 있으면 아무 분란이 없는데 문제는 이렇게 있을 때가 별로 없다는 거죠.
이렇게 평화로운데 분란이라뇨. 그런데 망무가 꿈틀하자 빛의 속도로 숨어버리는 누나들. 이제 슬슬 시작해볼까나? 커튼 쪽으로 슬슬 걸어가는 망무. 너 지금 뭘 찾는 거니? 그때 자리를 뜨는 둘째 누나 수염이를 발견하자마자 잽싸게 그 뒤를 쫓더니 숨숨집까지 따라 들어가는데요. 망무야, 그 좁은 데 들어가 대체 뭐라는 거니?
망무! 이리 와! 안 돼! 이리 와! 아니! 이리 와.
우당탕탕 소리를 듣고 달려온 집사가 망무를 말리는데요. 집사야, 나 망무 때문에 못 살겠다.
한 번 필 받으면 이러거든요. 그래서 가다.
하지만 다시 시간차 공격에 들어간 망무.
안 돼!
집사님 정신 없으시겠어요.
응, 수염이 놀래잖아.
아, 왜 나만 갖고 그러냐.
하지마. 아파. 난리가 났네.
망무가 휩쓸고 간 자리의 뒤처리는 언제나 집사의 몫입니다.
털을 또 엄청 뽑아놨네. 이거는 망무털이에요. 수염이가 저항해서 망무털이 빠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망무 녀석, 집사가 안 보는 틈을 타 이번엔 첫째누나 짱이를 괴롭힙니다. 다행히 덩치가 있는 짱이는 빠져나와 자리를 피하네요. 망무가 누나들을 괴롭힌 지 벌써 2달째. 집사에게 다시 붙잡힌 망무, 특단의 조치가 내려집니다. 결국 녀석 주방 쪽에 격리되고 맙니다.
어쩔 수 없어, 망무. 네가 그러는 거니까.
아무리 귀여운 얼굴로 가엾게 울어도 소용없는 일. 망무 너 반성 좀 해야겠다.
저도 이제 이런 고양이를 어떻게 하면 되냐를 되게 많이 알아봤고, 그럴 때마다 혼내지는 말고 계속 분리를 했다가 뭐 몇 분 있다가 데려 나오면 좀 괜찮아질 거다 했는데,
망무 얼굴에 심통이 가득한데요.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녀석. 망무, 너 충분히 반성한 거 맞지? 그런 거지? 아, 10분 지난 것 같다.
어머, 이리 와. 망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망무. 아이고.
망무야, 너 또 누나들 괴롭히면 다시 격리돼야 한다고.
아이고.
격리된 후엔 차분해진다는 망무. 이럴 때마다 녀석과의 첫 만남이 떠오른다는 집사.
동네에 갑자기 나타난 한 일주일 정도 보였던 앤데, 너무 이제 집고양이 같은 앤데 얘가 밖에서 막 떠들고 다녀가지고 캔을 줬는데 되게 배고판지 막 허겁지겁 먹더라고요.
여느 길고양이와는 달리 사람을 너무 잘 따랐답니다. 누군가가 잃어버린 냥이인가 싶어서 SNS와 동물병원을 통해 백방으로 알아봤지만 끝내 망무를 찾는 사람은 나타나지 않았다는데요.
근데 집에 가려고 차문을 열었더니 얘가 차에 뛰어 올라왔어요. 솔직히 그런 경우는 별로 없는데 그래서 양줍을 좀 하게 됐습니다.
워낙 순한 녀석이라 그런지 입양 직후 잘 지냈다는데요. 그런데
사기 입양을 당한 것처럼 그런 느낌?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얘가 슬슬슬슬 뭔가 발동이 걸리는 것처럼 애가 좀 달라지는 거예요. <laughs> 느낌이 좀 쎄한데 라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그 후론 하루도 빠짐없이 누나들을 번갈아 공격했답니다. 이젠 일상이 돼버렸고 입양 후 벌써 2개월째 반복되고 있답니다. 그래서 자기 전까지 망무의 힘을 빼야 합니다. 망무가 유일하게 반응한다는 레이저 장난감. 망무가 지칠 때까지 레이저를 쏴준다는데요. 잘 시간이 되자 이 댁에도 평화가 오는구나 했는데 이런, 그럼 그렇지. 망무의 배터리는 늘 100% 충전 완료 상태. 그 누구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누나들과 망무는 모두 두세 살 고만고만한 또래. 그런데 어쩌면 에너지가 이렇게까지 다를까 집사님도 당황스럽다고.
망무야, 망무! 일로 와. 나가! 나가 있어.
결국 망무는 이번에도 격리됩니다. 계속 들여보내달라며 쉬지 않고 보채는 녀석. 들어오고 싶어 안달인데요. 망무야, 집사님도 잠은 자야지.
하루에 못해도 한 네다섯 번은 깨고요. 계속 왔다, 그러니까 그냥 잠만 깨고 이러는 게 아니라 일어나서 꺼내주고 넣어주고 말리고 이 짓을 계속 하는 거죠. 전 바라는 거는 지금처럼 노는 건 괜찮아요. 애들을 무는 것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딱 그거 하나예요.
망무 때문에 잠까지 부족한 집사를 도울 방법이 필요합니다. 오늘 망무네를 도와줄 슈퍼 히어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고양이를부탁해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망무 좀 잘 부탁드려요. 시종일관 누나들을 괴롭히는 망무. 이 공격의 정확한 이유가 뭘까요?
이 상황만 봐서는 둘이 좀 격하게 노는 상황에서 되게 경계긴 한데 이게 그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고양이들도 이제 성별에 따라서, 고양이들도 성별에 따라서 차이가 좀 있는데, 일단 암컷 고양이들이 훨씬 더 좀 섬세하고 놀 때도 보면 어느 선을 지켜요.
아, 그쵸, 그쵸.
근데 수컷 고양이들은 일단은 훨씬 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우악스럽다고 해야 되나?
누나들은 가까이 있을 때도 서로를 평화롭게 아끼는 모습까지 보이는데요.
반면 망무는 상대가 싫다 해도 개의치 않고 괴롭혔죠.
중성화가 돼 있었어요, 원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남성적인 면은 안 없어지는 건가요?
이게 중성화 수술을 했을 때는 수컷이 가지고 있는 호르몬의 영향은 많이 떨어지는데 수컷 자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 성향이 100이었다면 뭐 절반 또는 한 20, 30%로 줄어드는 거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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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중성화가 되어 있어도 이 부분은 중성화가 안 된 애랑 비교했을 때 좀 낮아지는 거지, 암컷 고양이와 수컷 고양이를 비교하면 수컷 고양이들은 훨씬 격렬하고 훨씬 더 좀 집요하고, 그래서 더 호전적으로 이렇게 툭 치고 다니고 또는 더 강하게 그냥 영역 표시도 하고 다니고,
음, 음.
암컷 냥이 중에서도 얌전한 편인 짱이와 수염이, 중성화 수술을 했어도 격렬한 망무, 달라도 너무 달랐기 때문이었네요.
이렇게 좀 격렬하게 너무 괴롭혔다라는 느낌이 들면 격리를 잠깐 하시는 거죠.
네.
이 정도는 네, 잘하고 계신 게 맞아요.
그런데 망무의 관심사를 다른 데로 돌리려는데 장난감만으로는 역부족. 이유가 뭘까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길에서 생활하면서 이제 길에 생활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냥감들이 많이 노출이 되잖아요.
예. 아, 그쵸, 그쵸.
실제로 뭐 벌레도 많고 아니면 작은 짐승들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직접 잡았던 경험이 강렬했던 아이들은 일반 장난감의 반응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어, 어.
그게 아니면 이 장난감에 대한 기호도도 좀 떨어지는 경우들도 있기는 해요.
음, 어.
어떻게 좀 놀이를 해주시는지 제가 한번 보고 좀 잘 놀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네. 아, 예. 네네.
장난감은 이렇게나 많은데.
제가 막 앞에서 막 이렇게 흔들어주면 쳐다는 봐요. 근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앞쪽에서 대체적으로 많이 흔들어 주시네요. 이렇게만 하는 거는 본인이 뛰어다닐 이유도 없고 집중을 계속 할 필요도 없어요.
음. 거의 그러고요. 얘는 조금 반응 그나마 하는 게 제가 놀아줄 때 이렇게 숨겨요, 얘를. 카페트 밑에. 그러면 조금 반응해요.
이번엔 미야옹철 차례. 과연 망무는 장난감에 반응할지?
기본 막대형하고 낚싯대형 하나 이렇게 챙겨왔거든요.
네.
일단 반응 한 번만 볼게요.
네네.
망무야, 미야옹철 쌤이랑 재밌게 놀아볼래?
숨기고 이런 걸 좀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예, 그나마, 예, 예.
그러면 지형을 살짝 만들어줘요.
망무의 취향에 맞게 카펫을 이용해 장난감을 살짝 숨겨 움직이면 우와, 망무가 장난감에 반응합니다.
이런 식으로 집중하고 있는 것 자체로도 아이가 에너지 소모는 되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
계속해서 집중하고 있다는 것도 중요해요.
아, 그래요?
무조건 달리는 게 중요한 건 아니고.
저는 또 체력을 그렇게 소비해야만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왜냐면 수험생들 엄청 칼로리 소모 많이 되잖아요.
아,
이 친구 입장에서는 이런 순간순간에 계속 집중을 하고 어떻게 하면 잡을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 자체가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음, 아,
장난감 앞에서 요지부동이던 망무가 뛰기도 하고 장난감을 따라가며 달리기도 합니다. 망무야, 너 오늘따라 정말 기특한데? 그런데 미야옹철의 뜻밖의 한마디.
위치를 되게 못 잡아요. 막 밖에서 사냥하고 살아있으면 굶어 죽었을 거예요.
아,
사냥엔 소질이 없다?
지금도 정확히 어떻게 사냥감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에 대해서 거의 다른 고양이들에 비해서 감을 되게 못 잡는 거거든요.
음, 아,
망무야, 너 집사님 안 만났으면 큰일 날 뻔했어.
보통 이제 집에서 집사님들이 좀 많이 놓치는 부분이 사냥놀이 하다가 아이가 잡으면 빨리 다시 또 놀아주고 싶어서 다시 쫓아올 수 있도록 바로 뺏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고양이는 사냥놀이를 왜 할까요? 사냥감을 잡고 잡은 사냥감을 가지고 충분히 본인이 즐기기 위해서 하거든요. 근데 이 과정을 만약에 생략해 버린다라고 하면 이 친구들은 계속 쫓아다녀야만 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나중에 사냥감에 흥미가 없어져요. 잡아봤자 금방 또 도망가 버릴 거니까. 그래서 잡았을 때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시간을 그대로 온전히 제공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양마다 <laughs> 성격이 다르고 취향이 다른 거를 좀 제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망무가 또 수컷이라는 거, 그다음에 성향 자체가 되게 다르다는 거, 그걸 좀 제가 잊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이쁜 아이인데 뭐 앞으로도 이쁠 거고, <laughs> 네, 그래서 뭐 셋이 잘 살아야죠. 네 명이서. 망무 고양이 세 명이랑 저랑.
솔루션 며칠 뒤 집사가 영상을 보내왔습니다. 어머, 망무가 요즘 장난감 놀이에 푹 빠져있대요. 이렇게만 가면 누나들 괴롭히는 데는 점점 흥미가 떨어지겠죠. 망무야, 집사님이랑 재미나게 노는 방법을 알았지? 그러니까 이제는 누나들 그만 괴롭히고 사랑받는 막내 남동생이 되렴. 집사님, 망무 잘 부탁드립니다.